25로 뭐 가죠, 여러분들? 25 발락도 힘들어. 이거 가야 되나, 굴리트? 질분! 굴리트 2카부터 다이렉트 은카 어떻습니까? 12시 이제 5분 남았거든요, 지금. 다이렉트 은카. 이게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이런 게 잘 줘. 지금 12시 5분 남았기 때문에 여기서부터 다이렉트 가는 거예요, 여러분들. 멈추지 않고 여기서부터 출발. 구맨으로. 자, 스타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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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타트. 급여 올라요. 5 올라, 5. 5 올라. 마빡이 오랜만이다. 어서오세요. 그렇지. 바로 밀어붙여. 저희 104개로 갈게요. 밀어붙여! 말했죠, 주인분? 이거 그냥 밀어붙여야 돼, 지금. 이거 주인분 그냥 밀어붙여야 돼. 제가 말했습니다. 분명히 밀어붙인다고. 이거 딴 거 보면 안 돼. 밀어붙여. 밀어붙여! 갑자기 눌러. 여러분들도 모르게 갑자기. 갑자기 눌러. 갑자기, 갑자기, 갑자기 눌러버려. 맞죠? 제가 밀어붙인다 했죠? 이겁니다, 여러분들. 강화는 밀어붙여야 돼. 지금 내가 봤을 때 이거는 제물 할 필요가 없었어. 이거 제물 할 필요가 없었어. 밀어붙이는 거. 2카부터 그냥 다이렉트 밀어붙이기 강화. 이게 바로 여러분들 주인분 밀어붙이기 강화입니다. 이러면 주인분 2배 이득. 축하드립니다, 주인분. 12시 강화 버프. 그렇지. 아, 주인 이게 나와. 이거 쓰면 되네. 주인분 급여 올라가면. 주민 그 급여 올라가면 이거 쓰면 되겠네. 오, 주인분 팀도 첼시네.